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왕 여러분, 낚시왕 로빈입니다. 어느덧 9월이 지나고 이제 10월이 됐어요. 9월달은 제가 참 출조할 때마다 뭔가 안 맞는 게 많았어요. 많았고 이제 중국 박람회 다녀오고 하느라고 다른 연도보다는 낚시를 조금 덜 가게 됐습니다. 아마 계속 9월달에 비가 또 많이 와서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간만에 제가 직접 이제 개발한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어요. 집어왕 집어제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들에 간간히 조금 이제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집어제를 개발하고 이제 만들고 있다. 그리고 잠깐 잠깐 영상에 스포를 좀 했었는데, 일단은 이 녀석을 만드는데 한 2년 반 정도 걸렸어요. 많은 분들이 집어제? 뭔 집어제 또 집어제야? 뭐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거 개발을 하고 테스트를 이제 올해까지 3년째 하고 연차로 기술 특허를 이제 출원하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는데, 그 사이에 이제 뭐 이런저런 집어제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 집어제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예전에 3년 전쯤, 한 3년, 4년 전쯤 정확히 제가 기억 안 나는데, 에기에다가 집어 용액, 냄새난 용액을 집어넣는 에기가 어디선가 나온 적이 있어요. 사실 제가 그걸 보면서 이게 용액이 에기에서 이제 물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온다, 그러면서 냄새 풍긴다 라고 했을 때, 그럼 내가 배에서 이렇게 타갖고 그걸 갖고 낚시했을 때 용액이 나와서 냄새 퍼트리는데 용액이니까 퍼트려도 이렇게 배 가는 방향대로 흘러갈 거 아니야, 쭉. 그러면은 과연 이게 나에게 과연 이득이 있는가, 그런 의문이 그때 당시 있었어요. 결국에는 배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흘러가면서 쭉 날아가고 선수에 섰다 라고 하면은 쭉 흘러가면서 용액들이 내 뒤에 다음으로 흘러오는 포지션에 있는 분들, 그 조사님들께 오히려 도움이 되기도 할 것 같고, 내가 뭐 섭니다 라고 했을 때는 그냥 날아가서 없어지는, 내 채비에 달려들게 만들어야 되는데 과연 그것이 효과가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이 이제 시작이 돼 갖고, 나도 집어제를 좀 연구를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구상을 했습니다. 물속에서 녹았고 풀어지면 안 된다. 이게 저한테는 첫 번째 숙제였고, 두 번째 이제 고기들을 유인하는 데 있어서 뭐 냄새라든가 색상이라든가 그 밖에 기능 이런 것들을 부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것들이 또 없는가, 이 고민을 먼저 한 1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과연 어떤 재료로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 고민을 먼저 되게 오래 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착착 진행하고 이제 테스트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이제 올해는 저희 뭐 스태프들이나 아니면 일반 제 주변에 있는 조사님들 나눠드리면서 한번 써보게 해드리고, 모든 테스트가 끝나고 나서 이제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어요. 시중에 나와 있는 집어제들 쓰고 있는 조사님들을 제가 배 탈 때마다 이렇게 보는데 이제 많은 문제점들에 대해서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제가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하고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하지 않게 몇 년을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이 집어제를 만들게 된 배경에는 포, 학공치포, 뭐 장어포 이런 것들이 한 몫을 했습니다. 우리가 뭐 삼봉액이라든가 뭐 애자라든가 기타 여러 낚시에 그런 포를 다뤄요. 특히 이제 두 종류 낚시에 많이 다는데, 이 포라는 거는 냄새로서 고기들을 유인하잖아요. 물론 그 녀석들도 뭐 물에 불어갖고 흐물흐물해지고 너덜너덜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냄새가 그것도 약해지죠, 물에 불어가면서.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한정적이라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삼봉에기에 한다든가 애자에다 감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도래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껴갖고 사용한다든가, 그 외에 활용 방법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걸 또 대체할 수 있는 걸 만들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또 시작이 돼서 이렇게 집어제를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집어왕 집어제 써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새우, 꽃게, 게지렁이, 생선 내장, 이렇게 네 가지로 냄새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겉에 보시면은 박스 보면 초록색, 보라색, 뭐 파란색 이렇게 색깔 스티커가 있어요. 이 냄새마다 총 세 가지 색상으로 이제 구분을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 박스는 겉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를 붙여놨고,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녀석이 파란색, 이 녀석이 보라색, 초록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색상이 이 냄새 옵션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이 들어간 엑기스가 색상들이 또 따로 개별의 본연의 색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이지만 약간 녹색기가 나죠. 얘는 색상이 이제 거의 비슷하고 얘는 또 차이가 있어요. 잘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좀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 색상의 차이가 좀 있다. 보라색인데 보라색 같지가 않다. 원래 원재료는 보라색이나 이 냄새 엑기스의 색상의 본연의 색상이 있기 때문에 섞다 보니까 색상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하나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통도 그렇고 생김새가 애들이 갖고 노는 슬라임하고 좀 비슷해 보이죠? 여기 위에 써 있는 대로 국내 기술 특허를 출원을 했습니다. 이 기술 특허는 디자인 특허나 상표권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런 것들은 아무나 낼 수 있지만 기술 특허는 관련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좀 아시겠지만 기술이 입증이 돼야 돼요. 기술이 입증이 되지 않으면 받지 못합니다. 굉장히 엄격하게 심사를 하기 때문에 기술이 입증되지 않으면은 출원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 녀석의 특징들이 써있죠. 강한 축광력, 슬라임 젤 타입, 손에 눌러붙지 않는 타입, 난용성 성분. 네, 이 녀석이 세 가지 다 축광이 됩니다. 요거는 이따가 따로 다시 보여드리고, 슬라임 젤 타입 보시는 것처럼 슬라임 젤 타입이고, 손에 눌러붙지 않는 타입. 네, 집어제인데 손에 눌러붙지 않아요. 그 얘기는 손으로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양도 내 맘대로 만들어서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손으로 집어제를 내 맘대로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이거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따가 제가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리면은 감들이 오실 거예요. 낚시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보세요. 웜이 만들어졌어요, 순식간에. 그리고 난용성 성분. 이 난용성 성분이라는 거는 물에 잘 녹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의 안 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녹긴 녹아요. 녹긴 녹는데 시중에서 보신 집어제들하고 다르게 물에 풀려 갖고 뭐 너덜너덜 거리고 그러지 않고, 중력의 영향은 받지만 그 외에 물 때문에 녹아서 사라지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점도를 맞추는 게 가장 어려웠고, 이제 화학자분들 두 분하고 슬라임 제조공장들 조언을 좀 많이 들었어요. 이 점도를 맞추는 것만 제가 한 1년 반 이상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를 맞추는 거를 제가 원하는 수준에 성공했을 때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몰라요. 진짜 막 소리 지르고 혼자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냄새가 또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이제 강한지, 고기들을 유혹할 수 있는지. 이게 일반 생미끼, 뭐 새우라든가 꽃게라든가 게지렁이라든가 이런 냄새들 맡아 보면은 일반 생미끼보다 냄새가 더 강해요. 한 3배 정도 강한 것 같습니다. 특히 요 생선 내장 얘 같은 경우는 장난 아닙니다. 난리 나요. 냄새 정말 강력합니다. 이 냄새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한번 바르고 오랜 시간이 좀 지나면은 냄새가 약해지긴 해요. 그래서 이제 새 걸로 새로 발라주는 게 아무래도 냄새가 지속되는데 도움이 되겠죠. 좀 전에 제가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자, 10월 1일 9시 39분 이 바늘에다가 이렇게 발라 놓고요. 자, 제 책상 맨 끝자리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하루 지난 내일 얘가 어떻게 돼 있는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다음날 오후 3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쏙 말끔하게 떨어졌죠? 얘는 돌돌돌 아주 말끔하게 깨끗하게 떨어졌어요. 여기다 쏙 넣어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판판해져요. 손에 안 묻고 너무 좋죠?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두 종류들이 가장 관심이 크실 거라 생각하고 몇 가지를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돼요. 손으로 뜯어도 되고, 자, 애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바늘을 통해서 발라주고 이렇게 모양 다듬어 주면은 끝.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인데 대가리 쪽 대가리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써요. 그래서 뭐 애기에 쓴다고 했을 때 이렇게 쓸 수 있고, 또 몸통에다 써도 되겠죠. 손에 눌러붙지 않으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쉽게 벗겨져요. 물속에서는 안 벗겨집니다. 신기하죠? 아니, 표면이 매끄러운 거 그런 데는 잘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점도 맞추는 것만 1년 반이 걸렸다고 했죠. 표면이 매끌매끌한 플라스틱 액이에요. 자, 아까처럼 대가리 쪽에 한번 또 발라볼게요. 네, 당연히 모양 변화 없고 안 떨어집니다. 이 상태로 계속 가는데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뭐 밑으로 약간 애들이 나중에 좀 낚시하다 보면은 쏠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손으로 톡톡톡톡톡 해주면 돼요. 우리 애자 여기다가 포 많이 감잖아요. 그쵸? 이쪽에다가 집어제를 딱 떠갖고 이렇게 해서 착착착, 우리가 말하는 포자채비, 뭐 토성채비 순식간에 완성. 너무 간단하고, 요 애자 몸통 부분은 당연히 축광이 안 되고, 요 두 녀석을 통해서 축광이 어떤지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어두운 데 가서 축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불빛 쏴주고, 자, 보세요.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축광. 아까 그 플라스틱 얘기도, 자, 보십시오. 장난 아니죠? 진짜로 축광이 되는 거예요, 잘. 이렇게 축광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활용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뽕돌. 뽕돌은 이제 쇠뽕돌이에요. 쫙 펴갖고, 자, 이렇게 발라줘요. 대충 발라줘요. 그냥 뭐 이쁘게 바를 필요 없습니다. 자, 요거 갖고 다시 또 축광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이거 들고 어두운 곳으로 축광 쏩니다. 야광 뽕돌이 탄생했습니다. 순식간에. 굉장히 활용성이 넓죠. 다시 돌아와갖고 야광 뽕돌 이제 필요 없어. 그냥 쇠뽕돌 쓸래. 싹싹싹싹싹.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제가 막 손으로 막 잘 뗀다고 해갖고 물에서 막 풀어지고 벗겨지고 그럴 거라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 테스트를 연차로 3년을 했고, 점도 맞추느라고 1년 반 이상 시간을 제가 쏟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 초록색이 축광이 가장 강하고 파랑색하고 보라색은 축광 색상이 파랑색입니다. 둘 다. 요 두 녀석이 요 초록색보다는 축광이 조금 약해요. 이 파란 빛은 제가 좀 더 은은하게 비추는 거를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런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다운 샷 낚시를 해요. 그러면은 자, 이런 채비, 다운 샷 낚시 채비를 사용을 하죠. 이런 채비를. 광어나 우럭이 어떤 냄새를 좋아하냐? 뭐 새우 냄새 좋아하고 뭐 생선 내장 냄새 좋아하겠죠. 그러면은 뭐 간단해요. 뱃속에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쪽에서 은은하게 이 반경에서 냄새가 쫙 풍기겠죠. 살아있는 생미끼 같은데 생긴 것도 그렇고 냄새도 그렇고 그러면서 탁 물게 되는 거죠. 이제 전혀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타입의 집어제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낚싯바늘 사용할 때 경단처럼 만들어서 써도 되고요, 웜처럼 만들어서 써도 되는 거예요. 대신 웜처럼 질기진 않기 때문에 고기가 한번 입질하면은 다시 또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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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야겠죠. 뭐 대구라바나 참돔라바 할 때 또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경단 모양으로 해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웜처럼 사용해도 되고, 내 맘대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지렁이 못 만지시는 분들 많잖아요. 뭐 대구라든가 참돔이라든가 기타 지렁이를 써야 되는 낚시에서 지렁이 못 쓰시는 분들은 요 녀석으로 대체를 하면은 정말 편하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사용 방법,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어떻게들 보셨는지 모르겠으나 제 나름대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고 연구하고 테스트해서 만들었으니 이 방법대로 사용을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또 각자 개인만의 새로운 방법, 새로운 활용 방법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가고 또 조사님들께서 서로 방법들을 공유하시면서 하면은 더 재밌는 낚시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냄새별로 어종이 좀 궁금하시겠죠. 뭐 저도 다 아는 거는 아니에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처음에는 이제 뭐 갯지렁이 향 같은 경우는 갯지렁이를 좋아하는 모든 어종이 되겠죠. 그래서 참돔이나 뭐 감성돔 같은 그런 돔 종류, 볼락, 전갱이 이런 애들처럼 이 rockfish 애들도 이 갯지렁이 냄새를 좋아할 거고요. 우리 대구, 동해 이제 대구도 갯지렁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 꽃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두 종류들이 좋아하겠죠. 뭐 쭈꾸미라든가 갑오징어, 무늬오징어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무늬오징어는 잘 모르겠어요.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그 중에서도 문어 같은 경우 굉장히 좋아하겠죠. 이 새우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어종들이 좋아하죠. 뭐 광어, 우럭, 뭐 두족류들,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농어, 민어, 북바리, 무늬 오징어도 당연히 새우를 좋아하니까 좋아할 거고요. 그래서 또 새우를 좋아하는 어종들에 맞춰서 쓰면 좋고, 생선 내장 같은 경우는 우리 통발을 생각하면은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고등어, 꽁치 뭐 이런 것들 썰어 갖고 그냥도 통발에 넣지만 뭐 삭혀서 썩혀 갖고 넣어놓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통발에 자주 들어오는 애들, 뭐 우럭 같은 rockfish 애들, 꽃게들도 좋아하겠죠. 두족류 애들도 이 생선 내장 냄새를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잘 물어요. 광어 같은 경우도 효과를 받고, 그래서 생선 내장 같은 경우도 범용성이 굉장히 좋다, 넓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특징이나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온도의 기온의 온도의 차에 따라서 약간 성질의 변화가 있어요. 정말 추운 겨울, 영하 같은 경우에 약간 더 단단해집니다. 그렇다고 손으로 조물조물 하지 못할 정도의 성질이 변하지는 않아요. 물론 뭐 밖에 내나가고 꽁꽁 얼면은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이상 약간 단단해질 수 있다. 더운 날, 정말 더운 한여름 밖에 이렇게 내놓으면은 약간 또 흐물해집니다. 정확한 온도 딱 경계선, 그거를 측정을 하진 못했어요. 제가 측정 장비라든가 환경이 안 돼서 정확한 그건 없지만, 여름 같은 경우는 뭐 38도, 7, 8도 이 정도 되는 날에 낚시를 할 때 밖에 꺼내놨을 때 약간 말컹해진다 라는 걸 느꼈고, 그리고 올 초에 겨울에 영하 0도에서 5도 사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약간 단단해진다. 그럴 때는 뭐 품에 잠깐 넣어 놓으면 약간 본래 성질대로의 점도가 돌아오긴 해요. 꽁꽁 얼려본 적은 없습니다. 의식하지 않고 사용했을 때 이 정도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라면은, 이게 성분이 인체에 무해한 성분만 있고 그 요 성분은 요 기준치 이상을 쓰면 안 된다라는 그게 있어요. 그 기준치를 벗어나지 않게 사용을 했고, 원래 제가 KC 인증을 받으려고 했는데 어린이 용품이 아니기 때문에 KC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다, 낚시용품이기 때문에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안내를 받았어요. 그래서 받지 않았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필요한 상황이 생긴다면은 언제든 받을 생각이 있고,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었다 해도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게 좋겠죠. 되도록 이걸 사용해서 고기를 잡으셨다면은 내장은 제거를 해서 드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만든 집어왕 집어제 소개를 드렸는데 어떻게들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다른 낚시 유튜버들과 다르게 새로운 낚시 방법, 새로운 낚시 장르 개발, 새로운 제품 개발, 연구 이런 거를 주로 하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저를 봐오신 분들은 아, ROBIN이 이번에도 뭔가를 만들었구나, 궁금하다, 한번 써보고 싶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고, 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뭐야, 뭐 제품 홍보해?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옛날부터 뭔가 하나에 빠지면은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정말 깊게 들어가고 정말 말뿐만이 아닌 나 진짜 끝장을 본다 라고 할 정도로 파고드는 성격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재밌고, 그리고 이런 걸로 제가 또 개발한 방법이나 이런 제품이나 이런 걸 써갖고 덕분에 고기 많이 잡았어요, ROBIN이 이거 고기 되게 잘 나와요, 이런 얘기, 이런 댓글 보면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전문 낚시꾼으로서, 그리고 이런 개발자, 연구자로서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정말 인생의 최고의 낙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써보시고 실제로도 좋은 효과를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물론이고 저희 스태프들, 그리고 저랑 같은 배를 타서 제 주변에 계시고, 그리고 제가 마침 딱 들여서 사용하신 분들, 그분들은 효과가 어떤지 다 겪어보셨는데, 제가 한 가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까지 본 집어제 중에서는 가장 좋다 라고 감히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효과를 못 보시는 분도 생길 수 있어요. 한 번 갖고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 번 써보세요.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긴 한데, 저는 남은 인생의 목표가 한국 낚시계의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낚시꾼이 되는 게, 그리고 낚시 연구가 되는 게 제 남은 인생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절대로 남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하겠습니다. 댓글로 본인이 이게 왜 필요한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냄새가 4가지잖아요. 4가지 한 세트, 색상은 랜덤으로 그냥 뽑아서 4가지 한 세트 해갖고 총 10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왜 이게 필요한지, 내가 이걸 왜 써야 되는지 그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3일 뒤에 당첨자를 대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좀 많이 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